<laughs> 안녕하세요. Hello everyone. This is Practical English. 안녕하세요. 실용영어 사 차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정은 선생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한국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갈게요. Part 투입니다. Let's talk about Korean food Part two. 지난 시간 강의 잘 보셨죠? 재밌게 보셨죠? 어, 과제 검사를 하다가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아, 조금 헷갈릴만 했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선생님이 공지에도, 공지에도 올렸지만 바로 이 단어였죠. 예, 보충하다라는 뜻의 그 단어 한 번만 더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스펠링 한번 가볼까요? Complement. 그렇죠. 어느 부분이 가장 많이 어, 여러분들이 좀 헷갈렸냐면 바로 요 E 스펠링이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사실 영국 남자 제작진이 실수를 했더라고. 자막에 어떻게 표현했었어? 어, 요 E 자리에다가 I를 써버린 거야. 그런데 여러분, 선생님 공지에도 썼지만 이 자리에 E가 아니라 I를 써버리게 되면 전혀 다른 뜻의 단어가 되죠. 무슨 뜻이었어요? 에이, 칭찬하다라는 뜻이 되죠. 우리는 그 단어가 필요하지 않아요. 왜냐? 밥을 보충하는 게 반찬입니다 라는 문장을 만들어야 됐었거든요. 자, 그 문장 영어로 한 번만 다시 얘기해 볼게요. What complements the rice? 이 스펠링 다시 한번 기억하기. 한 번 더. What complements the rice is called 반찬. 네, 밥을 보충하는 거, 밥에 곁들이는 건 반찬이라고 불려요. 라는 문장 한 번 더 꼭 기억해 주세요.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이제 나왔던 메뉴가 바로 김이었어요. 김을 영어로 뭐라고 하더라? 맞아요. 그냥 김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김의 속성 다시 한번 내가 영어로 표현해주고 싶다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단어는 뭐였다? 그렇지. 바로 seaweed, 해조류라는 뜻의 seaweed였죠. 그런데 이 seaweed 앞에다가 만약 여러분 dried라는 단어를 덧붙여 주시면 좀 더 명확하게 이 바삭바삭한 김을 표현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발음해 볼게요. Dried seaweed. Dried seaweed. 자, dried seaweed 먹는 방법 알려줍시다, 우리. Bit of rice, 밥 약간이랑 and a bit of 김, 김이 한 장이랑 all together 어떻게 먹어요? 같이 해서 한 번에 먹어요. 그게 바로 한국 반찬의 진수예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 진수라는 뜻의 단어. 영어 발음해 볼게요, 선생님이. That is the essence of Korean 반찬.
That is the essence of Korean 반찬. Essence. 철자갑니다. E S S E N C E. Essence. 한 번 더. Essence. 그런데 앞에 the가요, 모음 e랑 만나면서 d로 발음이 되죠. 여러분도 발음 소리내서 해보세요. That's the essence of Korean 반찬. 저도 김 제일 좋아하거든요. 김만 있어도 밥 먹죠, 우리. 그쵸? 네. 계속 갑시다. 김이요. 가게에서 쉽게 구할 수도 있고 작은 포장으로 나와요. 작은 포장으로 나와요. 빈칸에 들어갈 말. It comes in little packs. It comes in little packs. 들으셨나요? 네, 빈칸에 들어갈 말은 바로 in 이었습니다. in이라는 표현 잘 기억해 둘게요. 어, 팩에 담겨서 나오니까 전치사 in 쓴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죠. 그리고요, 구하기도 쉽고 굉장히 흔해요. Very easy to get, very common. 어우, 빈칸 들어가면 바로 캐치하셨죠? 흔한, 일반적인 이라는 뜻의 뭐 common 들어갑니다. C O M M O N O N입니다. C O 한 번 더 쓸게요. C O M M O N common 빈칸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흔한 이란 뜻의 형용사. 자, 그 다음 이제 다른 반찬 얘기해 볼게요. 식감이 꽤 단단하다라는 표현 지금부터 쓸 건데 여러분 어떤 단어 체크해 줄까요? 네, 식감이라는 단어 좀 체크해 주세요. 식감 영어로 texture. 한 번 더 texture. 네, texture가 식감이라는 뜻이에요. 어, 근데 단단한 식감이구나 하려면 앞에 단단한 firm이라는 단어 사용합니다. 발음해 볼까요? firm, firm, 단단한 이라는 뜻. 어, 그러면 또 이제 색다른 단어 뭐 있어? 네, 꽤라는 단어 있죠? 그게 바로 영어로 quite입니다. 자, 붙여서 같이 발음해봐요. It's quite a firm texture. It's quite a firm texture. 되시겠나요? 음. 어, 이거 식감이 단단해. Firm texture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가지 반찬 이제 지금부터 또 얘기해 볼 건데요. 콩조림, 연근조림. 여러분 좋아하는 반찬인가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표현은 바로 이 조림이라는 표현일 것 같습니다. 눈치 빠른 친구들은 아마 벌써 알아차리셨겠죠. 자, 콩은 영어로 bean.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주로 한식에서 사용하는 콩은 soybean이라고 해서 그 두부를 만드는 노란 콩 있잖아요. 그게 바로 soybean이에요.
자, lotus root라는 새로운 단어 보이시나요? 요거, 요게 바로 연근입니다. 연, 물 위에 떠 있는 꽃과 넓은 이파리, 그쵸? 그 식물이 lotus고요. 그리고 뿌리라는 뜻의 root를 같이 붙이면 연근이 되는 거죠. 그 앞에 있는 braised라는 단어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랄게요. 어떤 설명을 선생님이 지금 하려고 하느냐. 원래 braise라는 단어가 있다, 얘들아. 근데 이게 동사로 무슨 뜻이냐면, 네, 푹 오랜 시간 동안 삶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단어 같은 경우에는 뭘 붙였어요? D를 붙여가지고요. Soybean을 이렇게 꾸밉니다. 그래서 braised soybean 하니까 삶아진 콩, 졸여진 콩이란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졸인 콩이고요. 그다음 또 졸여진 연근 하기 때문에 역시 또 braise에 D를 붙여서 braised lotus root라고 표현해요. 이거 중요할 만하죠, 여러분? 자, 두 번만 소리 내서 해볼게요. Braised soybean, braised lotus root, braised soybean, braised lotus root. 한국에는 조린 음식이 굉장히 많잖아요. 조린 음식 표현할 때 이제 우리 뭘 사용하자? 그렇죠. braised를 앞에다 꼭 붙여주도록 해요. 자, 그런데 먹어봤더니 아, 좀 낯선 맛인가 봐요. 그래서 이제 거기 나왔던 한 할머니께서 아, 근데 그런 멸치가 제일 맛있다. 멸치를 가리키면서 아, 이게 제일 맛있네요. 라고 표현하실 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세요. 이것만큼 맛있는 게 없다. 자, 여러분 요거는 별표입니다. 이 문장은 별표입니다. 꼭 같이 기억해 보도록 할게요. 빈칸 채웁니다. 아, 우리 예전에 만큼이라는 표현 아마 어디선가 배워봤을 텐데, 음흠, 만큼이라는 표현 쓰려면 as 원급 as를 사용해요. As 원급 as. 그럼 지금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슨 말만 들어가면 될까? 음, 맛있는, 좋은 이란 단어만 넣으면 될 것 같아. 그럼 good 쓰셔도 되고, 저는 어, 그 동영상에 나왔던 단어 nice 사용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this one이 이거라는 뜻이니까 이것만큼 맛있는 건 없네요. 이게 제일 맛있네요. 라는 표현이 돼요. 이거 외울만 하죠? 저 이 문장 여러분 별표 백 개. 진짜 중요합니다. 꼭 외우세요. 같이 표현 또 두 번씩 소리내서 해볼게요. Nothing as nice as this one. 한 번 더. Nothing as nice as this one.
Nothing as nice as this one. 이것만큼 맛있는 게 없네. 사실 우리 학교 문법을 따르면 여기에 is라는 동사를 왠지 써줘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런데 없어도 충분히 같은 뜻 만들어주는 아주 일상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nothing as nice as this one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뭐 가게 같은 데 가서도 나중에 충분히 쓰실 수 있, 어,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Nothing as nice as this one. 이게 제일 좋네요. This is the best 하셔도 되지만 이런 표현 쓰시면 좀 더 영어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겠죠. 이어서 갑니다. 오징어 젓갈 할 건데요. 어, 저는 두 단어 여러분하고 지금 볼 겁니다. 하나는 일단 오징어. 오징어 영어로 뭐라고 하죠? 네, 오징어는요, squid라고 합니다. 어, 스펠링은 이렇게 돼요. S Q U I D예요. 저번에 첫 시간에 선생님이 squeaky 설명할 때 Q를 이렇게 썼는데 많은 친구들이 G로 표현했거든요. 자, 차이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G 같은 경우는 스펠링 쓸 때 요런 순서로 갑니다. 순서 보셨어요? 한 번 더. 요런 순서로 갑니다. 왼쪽 위로 요렇게 말아주셔야 돼요. 요게 G고요. Q 소문자는 어떻게 쓰는 거였더라? 바깥으로 빼세요. 자, 동그라미 그리고 내려와서 바깥쪽으로 씁니다. 이렇게 쓰기도 하죠. 보통 인쇄된 그 책이나 이런 데서는. 근데 손글씨 쓸 때는 이렇게 많이 쓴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 선생님도 습관이 이렇게 들었어요. 여러분이 이걸 헷갈릴 줄은 제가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김에 설명합니다. 요거 뭐라고요? Q예요. Q. 알겠죠? 네, 발음 한번 해볼게요. Squid, squid. 네, squid가 바로 오징어라는 뜻이에요. 오징어 또한 먹는 나라가 많지 않으니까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 오늘의 두 번째 별표 단어가, 단어가 바로 이 빈칸에 들어갈 단어입니다. 지금부터 선생님이 스펠링을 쓸 거예요. Fermented. 별표 오십 개짜리. 아니 아니 천 개. <laughs> 어쩌면 사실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되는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예요. 선생님 왜요? Fermented는 한국 음식을 설명할 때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되는 단어거든요. 무슨 뜻인데요? 발효된이라는 뜻입니다. 맞죠, 여러분? 이 단어 없으면 우리 설명 못하겠죠? 김치도 설명 못하고 된장도 설명하고 설명 못해요. 발효된이라는 표현 꼭 기억하시고 그 뒤에 발효된 무엇인지 어떤 명사를 뒤에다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럼 오징어 젓갈 같은 경우는 소금을 쳐서 발효를 시킨 오징어니까 영어로 어떻게 표현했는지 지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Salted and fermented squid. 자, 저 따라서 fermented 두 번 따라할게요. Fermented, Fermented. 그죠? 자, 붙여서 같이 해볼게요. Salted and fermented squid. Salted and fermented squid. 이게 바로 오징어 젓갈이 되겠습니다. 괜찮아요? 네. Fermented는 아까 선생님이 한국 음식 설명할 때 쓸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김치도 이렇게 설명하면 돼요. Fermented cabbage. 발효된 배추라는 뜻이죠. 된장 뭐라고 설명할까요? Fermented soybean. 이렇게 설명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유용한 단어예요? Fermented 안 외우면 바보. <laughs> 그죠? 꼭 외우세요. Fermented. 자, 그 다음 갑니다. 어, 근데 오징어 젓갈 텍스처가 어때요, 여러분? 미끌미끌하죠? 어, 발음해 볼게요. It's slimy. 한 번 더. It's slimy. 여러분 그 슬라임 알죠? 미끈미끈한 그 이렇게 손으로 만지는 그거. 예, 거기에다 y를 붙여서요. 그런 느낌이 나는 이란 형용사가 된 겁니다. Slimy, 미끈미끈한 이란 뜻이에요. 어, 이거 근데 전혀 뭔지 모르겠어요. 어, 처음 보는 사람들은 모른다라고 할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굉장히 많이, 많이 쓰는 말. I don't know 하셔도 되는데 선생님이 지금 빈칸 두 개밖에 안 했잖아요. 모른다 라는 표현 도대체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까? No idea. No idea. 생각이 없다가 아니고요. 모르겠다. 어, 모르니까 아예 내 머릿속에 개념이 없는 거지. 그래서 no idea는 모르겠다라는 뜻이라는 거. 야, 오늘 중요한 표현 진짜 많다. 선생님 너무 너무너무 어, 이번 강의도 <laughs> 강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아직 반밖에 못했는데 속도 조금 더 내겠습니다. 자, 모르겠다 한 번만 같이 발음해 보고요. No idea what that is. No idea what that is. 그게 뭔, 이거 뭔지 전혀 모르겠어요. <gasps> Squid? 오징어라고요? Are you serious? 진짜요? 예, 진짜 할 때 뭐 really? 라는 말도 있지만 실제로 이 말도 많이 써요. Are you serious? 진짜? 아, 근데 먹어보니까 낯설다. 내 최애는 아닌 것 같아. 자, 아니다. Not 나의 my 최애. 어, 우리가 이제 요즘 말로 번역을 한 거고요. 좋아하는 이라는 단어 쓰시면 됩니다. Favorite인데요. 여기서 또 선생님이 하나 설명해 드려야 되겠죠. 영국 사람들은 여기 U를 쓰고요. 미국 사람들은 U를 쓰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favorite 단어 그 스펠링하고 좀 다른 거 느끼셨을 거예요. U를 쓰면 어디요? 영국. U를 안 쓰면 어디요? 미국. 그럼 안 써도 써도? 예, 맞습니다. <laughs> Favorite 잘 알아두세요. 좋아하는 이란 뜻이죠? 예, 좋아하는, 좋아하는 것. Not my favorite. Not my favorite. 그럼 어, 내가 좋아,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 최애야 라고 할 땐 뭐라고 하면 돼? <gasps> My favorite. 그렇죠. Not을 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이제 한국 음식 계속 설명해 볼까요? 우리 한국은 또 아이고야, 야, 이, 이 절인 음식이 많죠. 절인 음식. 장아찌. 뭐라고 표현하면 될까? 음.
Pickled라는 표현 쓰시면 돼요. 역시 또 ed 붙였고요. 뒤에 그러면 식품명을 이렇게 꾸며주시면 돼요. 마늘, 장아찌 뭐라고 할까? Pickled garlic, pickled garlic 하시면 되고요. 파래 무침 어떻게 설명할까요? 아까 seaweed가 해조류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파래도 역시 비슷한 거라서 이렇게 묶어주고요. 무침에 무침이라는 표현이 참 있으면 좋은데 없는 거야. 그래서 이런 표현을 썼더라고요. Seasoned. 자, 그럼 여러분한테 제가 season이라는 단어를 설명을 해드려야겠죠. 어, season 계절 아닌가요? 맞아요. 그런데요. 얘를 동사로 쓰면요. 양념하다라는 뜻이에요. 갖은 양념을 넣어서 조물조물 무치잖아. 그래서 seasoned seaweed라고 하면 무친 파래, 파래 무침이 되는 거야. 근데 먹어보니까 아유, 우리 준호는 dried seaweed가 더 좋았거든요. 말린 김이 더 좋았어요. 그래서 이게 더 좋아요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더 좋아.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은 더 좋아. 더 좋아 한마디로? 그렇죠. Prefer 이라는 동사를 쓰겠습니다. Prefer 이게 더 좋아 라는 뜻의 동사입니다. I prefer this one. I prefer this one. Which do you like more? Which do you like better? 뭘 더 좋아해요? 어, I prefer this one. 전 이게 더 좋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계속 갑니다. 아우, 한국 음식 설명하는 걸 좀 제가 좀 많이 넣었네요. 예, 여러분 진짜 나중에 꼭 써먹으시라고. 자, 이번에 봐야 할 것은 무말랭이와 동그랑땡입니다. 발음 이렇게 해볼게요. 무말랭이, spicy dried radish. 자, 눈치채셨죠, 이제? 영어의 radish가 바로 무입니다. 말랭이는 매우게 하고 dried, 말린 거죠. 그 무를 무말랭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바로 해볼까요? Spicy dried radish. Radish. 이게 무입니다. 그 다음 동그랑땡. 예쁜 이름이야 참, 그쵸? <laughs> 동그랑땡 영어로는 meat pancake 정도로 하시면 돼요. 그럼 팬케이크, 이제 눈치 빠른 친구들 팬케이크 뭐겠어요? 예, 전입니다. 모든 전 종류는 팬케이크로 표현하시면 되고 This is Korean pancake 이라고 하시면 전에 대한 설명이 되겠죠. 예를 들어 oh, this is 빈대떡 and it's Korean pancake 이렇게 설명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표현. 진짜 진짜 많이 쓰는 표현. 이것도 별표 쳐놓을까? 아삭 아삭. Crunch. 뭐라고요? Crunch. 스펠링이요? Crunch.
Crunch, crunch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삭아삭한 이라는 형용사 쓰시고 싶으시면 뒤에 y까지 붙여주시면 되죠. Crunch, 아삭아삭한 이란 말입니다. 아삭아삭, 바삭바삭 다 crunch 돼요. Oh, it's crunchy. 한국 음식 crunch 하는 거 되게 많잖아요. 뭐 김치도 사실은 crunch고 무말랭이 씹을 때 친구들이 이 단어 썼죠. Oh, it's crunchy 이렇게 표현했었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자, 한국 반찬 이렇게 쭉 다 먹고 나서 어, 한 영국 친구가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이번 주에 먹은 어떤 식사보다 풍미가 풍부해. 겨우 반찬이라고 했는데. 자, 그 문장을 소리내서 한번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They've got more flavor in it than probably every meal I've had this week. 이 문장은 굳이 외울 필요는 없고요. 선생님이 사실은 이 단어 때문에 잠깐 보려고 했어요. Flavor, 이게 바로 풍미 또는 맛이라는 뜻의 단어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뭐 음, 과자 같은 거나 음료수 같은 거에 보면 뭐 딸기 맛이다 그러면 strawberry flavor 이라고 써 있는 거 나중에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flavor가 맛, 풍미라는 뜻이다. 그럼 바나나 맛 우유는 뭐라고 영어로 설명하면 될까? Banana milk 해도 되지만 그렇지, banana flavor milk라고 하시는 게 좀 더 정확한 표현이 되겠죠. 빠유, 그죠? 네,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반찬은 사실 굉장히 매력적인 음식이에요. 이 서양 사람들한테. 왜냐면 그 영국 친구들도 얘기를 하지만 영국 사람들은 그냥 자기 앞에 있는 음식 코스대로 하나씩 다 자기 거 접시 지켜가면서 먹거든요. 근데 한국은 안 그래요. 앞에 여러 개를 펼쳐놓고 먹죠. 그리고 또 계속 더 줘. 리필 해줘. 그쵸? 얼마나 매력적이야. 자, 그럼 이 문장 선생님이 천천히 소리내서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빈칸 채워보실래요? You can eat as much as you want of them and then refill them as soon as you're done. 한 번 더. You can eat as much as you want of them and then refill them as soon as you are done. 자, 빈칸 채워봅시다. 그렇지, as, 그렇지, much, 그리고 또 as, 그랬죠. 네가 원하는 만큼 많이라고 하고 싶어서요. 그 다음, refill them, 다시 채워주죠. As soon as you are done. 자, 요 두 가지 표현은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As much as를 그러면 어, 선생님 요 두 가지 표현을 좀 정리를 해드릴까요? 네, 정리를 옆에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빈칸이 허락하는 한 해볼게요. 어디 갔니?
어. 어, 깜짝이야. 어, 미안해, 얘들아. 자, 여기, 어, 어디 갔냐? 어, 여기 일단 as much as 여기다 쓸게요. As much as 뭐뭐 하면 뭐뭐만큼 많이 라는 뜻으로 쓰인 거고요. 지금 여기서 원하는 만큼 많이라고 할 때 as much as you want 라는 표현 썼죠. 그 다음에 또 여기다 이제 쓸게요. As soon as 라는 표현도 나왔는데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아, 여러분이 you're done 다 먹자마자 원하는 만큼 더 먹을 수 있다 라고 할 때 이 두 가지 표현 썼네요. 자, 이거 별표 안 치면 그렇지. 어, 안 돼, 안 돼. 꼭 기억해 주길 바래. As much as 하고 as soon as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김치찌개 설명하면서 한국 음식의 특징들 마무리 지어보도록 합시다. 김치찌개 역시 이렇게 김치찌개 소리 나는 대로 영어로 써주, 써주시고요. 이 아이를 stew라는 음식으로 어, 보충 설명해 주시면 되는데 stew는 찌개, 어, 국이랑 전골의 중간, 그러니까 뭉근하게 여러 재료를 오랫동안 끓인 거. 국보다는 조금 수분이 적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설명을 해주세요. 찌개는 국이랑 전골의 중간 정도예요. 중간 정도. 찌개 is somewhere between a soup and stew. soup이 국이고 stew가 전골이라고 이제 여기선 번역을 했구나. Between이 뭐뭐 사이에, 사이에, 중간에 라는 뜻이고요. Somewhere는 어디쯤이니까요. 찌개 is somewhere between a soup and a stew 이렇게 얘기하면 아주 적절한 찌개에 대한 표현이 되겠네요. 어우 야, 얘들아, 우리 찌개도 이제 영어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어, 나 이 문장 마음에 드는데. 찌개 is somewhere, somewhere between a soup and a stew. 자, 한국 음식은 이렇게 나눠 먹다 보니까 가족적인 느낌을 줄 수 있죠. This is much more communal. Communal. 자, 요건 선생님이 봤을 때 수능 단어예요. 그래서 알아두시면 독해집에 나왔을 때도 굉장히 유용하실 것 같거든요. Communal이 가족적인, 공동체의 이런 뜻입니다. 가족적인, 공동체의, 공동의 뭐 이런 의미니까 아, 이건 좀 더 공동에 가까운 느낌이야 라는 표현. This is much more communal. 한 번 더. This is much more communal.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다 보니 식사를 함께하는 느낌을 많이 주죠. 함께하는 이라는 표현 빈칸에 넣어보겠습니다. It's a much more shared experience. It's a much more shared experience.
함께하는, 나누는 이라는 말로 뒤에 있는 experience 꾸며줬고요. 자, 마지막으로 식사를 마치면서 우리 물어볼 수 있는 표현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는 표현은 뭐예요? 그죠? What is your favorite? 하셔도 됩니다. 선생님 여기 근데 두 가지를 지금 쓸 거예요. 둘 중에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자, 첫 번째는 그렇죠. 여러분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던 favorite, 최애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요렇게 쓰셔도 되고 어, 난 영국 사람처럼 쓸래. 그러면 그렇지, 중간에 you를 쓰셔도 되고요. 발음 똑같습니다. Favorite 이렇게요. 발음해볼까요? What's your favorite? What's your favorite? 뭐가 맛있었어요? 그런데요. 아, 또 이 영국 남자는 굉장히 멋있는 표현을 써줬어요. What stands out? What stands out? 여러분, stand out이라는 표현이 뭡니까? 네. 튀다. 눈에 띄다. 들어, 이렇게 뭐지? 팍 하고 느낌이 강하게 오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stand out이라는 것은 뛰어나다라는 말로 이제 음, 번역하시면 될 건데, what stands out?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뭐가 제일 뛰어났어? 뭐가 제일 뛰어나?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반찬 중에 뭐가 제일 좋았냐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아주 멋있는 표현. 두 번씩만 따라해 보겠습니다. What's your favorite? What stands out? What's your favorite? What stands out? 자, 이렇게 해서 두 시간에 걸쳐 여러분과 이 한국 음식을 경험하는 외국인들의 반, 영국인들의 반응 관련된 동영상 그리고 그거와 관련된 표현들 살펴봤습니다. 반드시 여러분들 나중에 쓸 일이 생길 거니까요. 꼭꼭꼭 기억해 두시길 바래요. 질문, 피드백 환영합니다. 언제든 환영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시고요. 과제 늦지 않게 제때제때 내주시고요. Okay, see you guys later. Bye bye.